Good shot, good shot. 집중 안 하네.
에?
집중 안 하네.
아, 이거 너무 재밌어가지고.
뭔데?
아, 웹툰인데요. 이게 너무 병맛이라 생각도 보기 좋아요. 아,
형, 준호 형, 이거 끝나고 한번 잡아줘, 잡아줘.
뭐, 뭐 공격이 있어요?
그, 헬스, 헬스. 목이 안 아파. 너무 열심히 뛰어갖고 지금 목에서 피나는 거야.
아, 비명 너무
어디요?
있을 거예요, 그쪽에.
아, 여기 뒤에 있어, 뒤에. 오, 조심해.
오.
아까 혼난 사람들은 잘하네.
<laughs> 김일로이도 있잖아요.
공격하더니 와! 왔다. 아, 너 나이스 패스다. 왔다.
네. 아우. <laughs>
왔다. 까비.
아니야, 했어 했어.
어, 맞췄다. 킥, 킥.
아이고.
엥?
<laughs> 슛을 쏴야지 승우야. 아유. 아유.
아, 판단이 안 좋네.
판단이 안 좋아요.
저 뭐야, 저게.
진짜 뭐예요 이거. 저 여자친구 생겼다 신났어요.
어디서 생겼어?
네. 원래 여자친구랑 있다 갔대요.
표정이 좋아. 새끼 저거.
어쩐지 좀 신나 보이지 않아요?
너무 신나 보이는데, 아까부터?
<laughs> 그니까요.
아, 갑자기 꼴 보기 싫은데?
<laughs> 봐봐, 지금 몸 동작부터 오버스로 오버스로.
<laughs> 승우 귀엽다.
왜 이렇게 신났어?
그쵸?
놀러 다녀.
<laughs> 아, 너무 신났어요. 아, 좋은데 이렇게 떠보기 싫지? <laughs> 오!
와.
와, 민우 형. 어, 근데 민우 형 별명이 왜 우장민이에요?
릴라드.
아, 릴라다. 아. <laughs>
아, 승우 신났다! 아, good shot.
승우 신났어? <laughs>
귀여워, 귀여워.
뭘 먹고? <laughs>
아, 귀엽네.
이따도 바로 데이트하러 간대.
오, 승우. 젊다.
<laughs> 아, 데이트할 힘도 없는데.
나도.
에, 형은 결혼 언제 하세요? 에? 진짜요? 오래 만나신 분 아니에요? 아, 있었어. 아, 다른 애한테 만나는 거예요? 아, 역시 형 젊으시네요. <laughs> 한창이시네요. <laughs>
일주일밖에 안 됐어.
에?
일주일밖에 안 됐어.
아, 진짜요?
저번 주에. 저번 주 소개팅하고, 토요일 소개팅하고 일요일날 만나줬어.
오.
일주일밖에 안 됐어. 이따 잠깐 보러 가려고.
오.
젊지, 젊지.
와, 좀 한창인데요? 와, 불타오르는데요? <laughs> 와! 와!
승, 승우 따라잡아야지.
아니, 이 형이 쓰고 이랬어, 근데. <laughs> 신을 줄 알았어. 어.
아, 근데 민우 형 슛 왜 이렇게 잘 들어가냐? 아, 진짜 너무 신났다.
신난 거에 비해서 슛이 너무 안 좋은데?
야, 승우야, 너무 신났어. 좀 줄여.
아, 좋겠다.
민우 형 부르는 거 처음 느끼겠어.
에? 아, 김민이 형이?
그냥 부르는 거
<laughs> 저 아까 그 실시간으로 보는데 진짜 무서웠어요. <laughs> 오, 무서웠어.
저, 저, 이 몇 분 있으셔? 저거
<laughs> 김민이 형 분노 진짜. 정신력 다시 하나요? 진실의 방으로.
내가 봤을 때 이 쿼터 끝나고 반성.
<laughs>
아,
아,
네, 두 개.
승아 왜 이렇게 신났어? 뻥치지 마. 형 결혼 생각 있으세요?
나 결혼하고 싶어. 근데 만난 사람 너무 잘 맞아.
네?
너무 잘 맞아서 결혼하고 싶어.
어. 아, 지금도 만나는 사람이요?
화이팅 화이팅! 너도 결혼해야죠.
저도 해야죠.
준비하려는 거 아니야?
네?
준비하려는 거 아니야?
예. 결혼하고 싶어요. 어우, 나이스.
아니 수비를 안 하는데?
직업이 없어가지고요.
누구 너?
네.
아이 취업하면 되지. 돈 벌면 되지. 아직 나이 어리잖아.
네?
나이 어리잖아.
예.
취업하면 되지. 아 근데 뭐해 김찬수 씨.
<laughs> 찬스를 힘들어.
메이드!
찬스를 힘들어. 화이트 정신교육은 누가 해요?
저도
화이트 팀 정신교육이요.
안 해. 그래서 무너질걸?
<laughs> 그래서 대회에서 김인혁이었어 안 되는 거예요?
어. 이거 안 들어가.
성일이 끝났어. 성일이 끝났어.
아, 큰일 났다, 이거. 정신 차려!
당겨. 왜 안 당겨? 슛을 안 보네? 당겨야지.
이거 들어가야 됐어. 와.
와. 영돈치치요. <laughs> 던져볼. <laughs> 던져볼 너무 잘 지었는데요? 던져볼 영돈치치. <laughs> 너무 잘 어울려.
던져보기 존나.
<laughs> 그니까요. 던져볼. 던져볼. <laughs> 까비 까비 까비. <laughs>
리그 맞추자, 리그 맞춰.
아. 근데 아성이 형 요즘 무슨 일 있어요 또?
걔 허리 안 좋아가지고 허리가 안 낫는데?
아 진짜요?
디스크 터진 거. 너 조심해.
네?
너 조심해.
아, 저 원래 이미 떨어져 있어가지고.
어, 그래?
네. 저 몸무게 지금 또 최근에 백 킬로그램 찍었거든요. 아, 요즘 레전드였다. 녹화 녹화. 까비 까비.